이건 말도 안 되는데?
낭만이 하나도 없는데?
둘이 앉아있어.
어?
아, 찍지 마세요. 아, 찍지 마세요. 너무 뿌는데? 한번 이렇게 뿌는데 런닝하면은 폐 안 좋아진. 그러니까 공기 안 좋을 때. 그러니까
<laughs> 어디 갤러리 해놓는 것만 날라간다고.
야, 나 편집 하나 했잖아.
이거 진짜 유튜브에 올릴 거야?
쇼츠에 올려야지. 조금만 자막 조금만 더 좀.
자막은 너무 대충 썼잖아. 이 새끼 엔터도 안 누르고 그냥 이렇게.
우리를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그렇게 찍어?
그거 예행연습 해주면 안 되냐?
뭘? 데일리코리아.
어.
뭘 뭐 스타트. Hi.
아, 큐.
처음에 hello인가?
Hi.
Hi.
Hi. 뭐지? Standing on the.
Hi, stand 용주 리.
Hi, can I smell scam?
And you're watching Daily Korean.
Daily Korean.
야, 근데 조금만 더 높여야겠다. 차나 톤이 안 맞아.
그니까 내 나랑 안 맞아.
따로 놀아. 다시 다시.
Hi, I'm standing 용주 리.
아, 나 이거 저번에 같은데 이거.
Hi, hi, hi.
어, 딱 좋아.
가자, 다시 가자.
Hi, I'm standing 용주 리.
Hi, can I smell scam?
And you're watching <laughs> Daily Korean.
Daily Korean. 아, 맞췄어야지 또 손을. 아, 뭐 근데
이렇게 찍는 거 아니야?
우리 마이크를 착용할 수가 없잖아.
아니 그렇게 찍은 거야? <laughs> 아, 이렇게 찍은 거 아니야?
아.
아, 나 hi 하길래 스탠드 영준이 할 줄 알았다.
하이. 오늘 천하집에서 소고기 맛있게 먹었습니다.
아, 잠시만, 이 새끼 식당에 먹지 한다는 거잖아.
너무 맛있게
먹을 거 다 먹었다 이거야, 아니야?
소고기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
맛있어.
우리 사진 안 찍을까 우리도? 어때?
남자들 4명이서?
네 명이서.
안녕하세요. 저희는 GM이라는 학습 토론 동아리에서 인데요.
좋겠다, 신입생 다 튀겠다.
<laughs> 저희는 오늘 김찬아 집에서 소고기를 먹고.
내가 2학년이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.
그러니까 2학년 별거 없어요. 아, 서희한테 물어봐야겠다. 수강 신청. 나 수강 신청 어떻게 해야 되지?
존나 쓰레기 아니야 근데?
너 그냥 <laughs>
서희한테 물어봐야지.
아, 진짜 어때 사진?
아니 뭐 하는 거지 이게 남자 4명이서?
개쪽팔려.
바지 입으신 거죠?
고맙습니다. 뭘로 하지? 사진 좀 받고 싶은데. 뭐 할까?
확대하지 말라고. 아, 잘 나왔다.
민대해 그러면.
민재 나쁘지 않아.
민대해.
개질겠다.
뽀뽀 한번 해주세요.
한 잔 가질 사람.
아, 확대하지 마세요. 아, 진짜.
아, 한 번 더 해줘.
와, 이거 진짜 좋은데.
민재 씨 노래를 굉장히 잘 부르시네요.
감사합니다. 이게 타고나야 되는 거거든요.
아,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. 어떻게 하면 노래를 잘 부를 수가 있죠?
저는 노력을 좀 많이 했어요.
노력을 많이 했다고요? 아, 감났다 진짜.
아, 나 그래서 가사 잘 몰라.
여러분 잘 놀았고요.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만나서 놀 수 있겠죠?
박동원 씨 군대 간대요?
저는 집 가야 되거든요.
그런 얘기는. 섭소리세요? 섭소리예요? 이 새끼 먹튀 존나 잘하네.
꼭.
짠.
Home sweet home.
어, 알록달록하니까 예쁜데?
우리도 건배사 만들까 우리끼리?
제 F4 모임 가졌어요.
잘라봐야지. F4 그 뜻이 뭐야?
몰라?
알겠어. F4 뜻이 뭐지?
뭘 무하고 있냐?
야, 너무 대충 했어.
편집 경험이야.
그냥 아니 이민재 복 뭐냐 그 불꽃 한 것도 그냥 효과 하나 써본 느낌이고 그냥 <laughs> 댓글 아니 그 뭐냐 자막도 다른 거 보니까 엔터도 안 누르고 그냥
아, 왜냐면 그거 쇼츠 영상이니까 쇼츠 영상에 힘을 주면 안 돼. 샘플 아, 이민재
보셨죠?
저요?
이민재가 원래 이렇습니다.
아, 좋아하다.
대박이네.
<laughs> 이렇잖아 지금.
그래? 난 애플 EDM인데.
너?
어? 뭐.
어쩐지 아니 근데 이 새끼 근데 EDM도 근본 따짐. 내가 저번에 이제 김서진 차로 드라이브 할 때 클럽 노래 존나 틀었더니 아 나 이런 근본 없는 클럽 노래 안 좋아한다고.
아, 근데 그거 진짜 근본이 없어. 그냥 무의적으로 뭐뭐뭐뭐뭐뭐뭐 이러잖아. 그거는 너가 노래가.